세린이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이지?
13살이요.
간단히 세린이 자기소개 좀 한 번만 해줄래?
안녕하세요. 순천에 사는 김세린이라고 합니다.
잃어버린 영어 감각을 되찾고 싶다는 세린이.
로제타 스톤을 통해 미국에서만큼은 아니지만 이렇게 말하는 거. 미국인과 만날 때 생각하고 말하는 게 아니라 재빨리 재빨리 대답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원해요.
올해 이제 기회도 있고 그래서 미국에 한 2달 반 정도 다녀왔어요.
So, Lynn, what school do you go to?
성민 Elementary School.
가서는 정말 눈에 띄게 실력이 확 좋아 보였어요. 그랬는데 이제 와서는 그냥 불과 뭐 몇 개월, 한두 달 만에도 그 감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How is Korea changing?
It's too hot, so.
술술 마음만큼 말문이 열리지 않고.
그래서 제 입장에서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한 달만 해도 거기서는 그렇게 효과를 확 봤는데.
What does the teacher teach you?
미국 본토에선 터졌다 몇 달 만에 사라져버린 영어 감각. 세린아, 너도 참 답답하겠다.
한국어로는 이렇게 다다다다 다 이미 되어 있는데 지금 영어로 말하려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만한 환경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시작하게 된 로제타 스톤.
세린아, 너 아까 원어민 선생님이랑 말할 때 되게 못하더라. 엄마 완전 실망이야. 아우, 열심히 해라.
She has really good range of vocabulary for her age, but she has some difficulty, though with more work, she would become more comfortable with a native speaker and in native speaking situations.
3개월간 오직 로제타 스톤 토탈리로만 영어 공부를 한다면 과연 세린이는 잃어버린 영어 감각을 되찾을 수 있을까? 어려워하던 원어민과의 실시간 화상 대화도 어느덧 익숙해지는데.
His finger.
근데 노트에다 뭐 적었어?
많이 틀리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다시 여기서 쓰고선 하려고.
The dishwasher is under the... No, nice to meet you, Maria. But you have to take the medicine. His name is Sean.
어느덧 시간은 흐르고 흘러 오늘은 운명의 테스트 날. 그런데 여기가 서울인지 뉴욕인지 외국인으로 가득 찬 이곳은 바로 서울의 경복궁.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야속한 영어 감각, 과연 돌아왔을까? 엥? 나를 위한 미션이라고?
경복궁에 왜 나오라고 하시지란 궁금함도 들었고 거기서 설명을 해야 되나 이런 좀 부담감 같은 것도 들었고.
세린아, 도대체 무슨 미션이길래 그러니?
What do you think?
바로 처음 만나는 원어민과의 자연스러운 대화.
상상조차 못했어요. <laughs> 딱 펼쳐본 순간 아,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그냥 딱 들면서 좀 당황했어요.
낯익은 선생님이 아니라 낯선 외국인에게 말 걸기. 진정한 레알 영어 테스트 미션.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걱정은 솔직히 좀 됐었어요. 아, 과연 어떻게 제가 영어를, 우리 아이가 과연 어떻게 영어로 이 미션들을 풀어갈까?
Excuse me?
Hi, my name is Rain. I want to study English. Why did you come to Korea?
대화가 시작됐으니 일단은 성공.
처음에 다가가긴 어색했는데 화상 프로그램 같은 걸로 사용했으니까 마주보고 막 대하는 듯 했거든요. 원어민 그 스튜디오에서는. 그래서 그런 걸로 좀 훈련이 돼 있었고 슬슬 나오게 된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감이 말하면서 생겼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경복궁을 소개하는 고난이도 미션은 과연?
The 경복궁 lived the king, lived the king's family in 경복궁에 대해 설명하는 게 사실 한국어로 말하기도 살짝 어려운데 영어로 그걸 말하니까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세린아, 아무런 준비도 없이 잘할 수 있겠니?
The 경복궁 lived the king, lived the king's family and lived there, and it is the Gwanghwamun.
What does the teacher teach you?
불과 3개월 전, 잘 아는 내용조차 머릿속은 백지장, 영어 단어는 혀끝에서만 맴돌았는데.
Oh no, I live in another place, another palace.
하지만 3개월 만에 같이 웃으면서 대화를 할 수 있게 된 세린이.
<laughs> It's too short. 발음 같은 건 정말 확실히 들을 수 있고 한국어로 생각이 나면은 바로 그게 나오는 것처럼 좀 시간이 더 짧아졌다고 느꼈어요. 어려운 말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딱딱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이 이렇게 툭툭.
툭툭 튀어나오는 영어에 세린이 자신이 더 놀란 모습. 잃어버렸던 예전의 영어 감각을 되찾은 거구나, 세린아.
How was she on the mission? Oh, she did a great job today. <laughs> Yeah. I think she did really wonderfully. Yeah.
원어민 스튜디오를 통해서 진짜 원어민들이랑 대화를 좀 많이 해보고 그러니까 확실히 이렇게 빨리빨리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반신반의로 시작했던 로제타스톤 토탈리와 함께한 3개월.
막상 이렇게 외국인들과 대화를 하는 거 보니까 지금까지 공부한 효과가 뭔가가 있었나 보네, 그런 뿌듯함이 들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효과에 잠자던 감각을 되찾은 세린이. 세린아, 오늘처럼 당당하고 즐겁게 영어의 벽을 넘어보자.